우리 세영이 해외 취업하러 간다고?
네, 할머니 저 뉴질랜드로 가요.
아, 네덜란드 좋지.
아니, 할머니 뉴질랜드라니깐요.
아, 뉴질랜드 거기도 좋지.
안녕하세요. 스카, 스카이그룹에서 나왔습니다. 잠깐 해외 취업 관련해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네. 가능한데 잠시 손님 한 분만 결제해드리고 바로 참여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Hi, how are you today?
I'm good, thank you. How are you?
Oh, I'm good, thank you. Do you want to get any drinks?
Oh, just for this one today, thank you.
Oh, okay. Thank you. Enjoy your meal.
Oh, thank you. Have a lovely day.
Oh, you too. Thank you. 어, 매니저님, 저 잠깐 인터뷰 좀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 공항 지점의 cashier로 근무 중인 스무 살 이세영입니다.
스카이그룹은 어떤 회사인가요?
스카이그룹은 이천칠 년 이자카야 오픈을 시작으로 현재 뉴질랜드 전역에 열여덟 개의 매장을 두고 있습니다. 일식, 타이, 한식, 마트까지 다방면 사업을 하고 있으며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지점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직원에게 좋은 서비스가 나온다는 모토로 직원이 다니기 좋은 기업이 되기 위해 여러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카이그룹에서는 어떤 인재를 채용하고 있을까요?
우리 회사는 매장 매니저, 서버, 요리사, cashier, 그리고 본사 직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스카이그룹에 입사했을 때 기업 가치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건강하기, 배려하기, 존중하기, 그리고 감사하기. 이 네 가지를 메인 가치로 삼고 행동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직원 건강복지 프로그램으로 매달 백 불 바우처도 받아요. 저는 그걸로 신발 샀어요.
저는 바우처를 모아서 시계를 샀습니다.
회사 복지 프로그램 덕분에 달리기 시작해서 저는 다다음 달 구월 달에 시드니 마라톤까지 가게 됐어요. 건강하기!
아이고 머리야. 아유, 이렇게 무거운 건 저한테 부탁하세요.
세라님, 다음 주면 방학 기간인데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하는 건 어떨까요?
어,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학생들을 타겟으로 한 메뉴를 좀 골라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기!
Wow, I would like to say thank you to the employees for saying those good comments, and I feel very thankful for them choosing me.
퇴근 전후로 직원들과 같이 뛰고 걷다 보니 삶의 질뿐만 아니라 업무를 할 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또한 매달 열 시간 걷거나 뛰면 회사에서 백 달러 상품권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직원 계열사 십오 퍼센트 할인, 크리스마스 및 생일 선물 지급, 스카이그룹 히어로 선정 활동, 연차별 선물 지급과 같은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해외 취업하고 혼자 정착하는 것에 두려움이 많았는데 회사에서 정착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셨어요. 공항 픽업부터 숙소 찾기까지 전부 도와주셔서 어렵지 않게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경력이 많이 없어서 업무 적응에 대한 걱정도 많았는데 매뉴얼이 잘 되어 있어서 틈틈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인사 담당자님께서 기술은 경력이 쌓이면 늘 것이고 변화에 대처하는 능동적인 자세, 그리고 열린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신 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해외 취업 뉴질랜드 스카이그룹으로
오세요.